하우주의 기술력과 글로벌 프리미엄 부품의 조화로 탄생한 UFR125가 국내 125cc 스쿠터 시장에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간략하게 리뷰해드립니다. 하우주는 전세계 80여 개국의 모터사이클을 수출하며 국제적인 신뢰를 구축해온 중국의 대표 브랜드로 현재의 이익보다 미래를 위한 꾸준한 기술 개발과 투자로 중국 내에서 판매량, 브랜드 인지도, 소비자 만족도 등 모든 부문에서 독보적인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국내 125cc 스쿠터 시장은 전체 모터사이클 시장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며 상용 및 입문 라이더들에게 중요한 세그먼트입니다. 하우주는 이러한 시장에 자사의 기술력을 총동원한 프리미엄 스쿠터 UFR125를 선보였습니다. 흰색과 검정색의 조화로 마치 한 마리의 범고래를 연상시키는 UFR125의 첫인상은 귀엽습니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미래지향적이고 트렌디한 디자인은 시각적인 만족감을 더해줍니다. 전면부 헤드라이트는 오스람의 LED를 사용하여 뛰어난 시인성을 자랑하며 26W의 dual low beam과 12W의 하이 빔은 야간 주행 시 넓고 먼 거리를 밝게 비춰주어 안전성을 확보합니다. 계기반은 니폰세이키사의 5인치 full color TFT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여 시인성과 선명도가 뛰어나고 조도에 따라 자동 밝기 조절 및 야간 테마 변경 기능을 제공합니다. 인터페이스는 클래식과 다이내믹 두 가지 스타일의 UI를 지원하여 라이더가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는 왼쪽 핸들바 버튼을 통해 간편하게 조작 가능하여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프리미엄 스쿠터답게 스마트키를 탑재하여 라이더의 편의성을 높여 주머니에서 열쇠를 찾는 번거로움 없이 매끄러운 출발이 가능합니다. 시트와 주유구 개방 버튼도 함께 자리하여 조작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주유구 커버에는 주유 마개를 거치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배려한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시트 아래에는 우비 및 라이딩 필수품과 함께 제트 헬멧 정도는 여유롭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블랙박스 설치가 용이하도록 USB 충전구와 USB A 타입 충전 포트가 왼쪽 글러브 박스에 위치하여 전자기기 충전도 편리합니다. 유로 5 플러스 환경 규제를 충족하는 124cc 수랭식 단기통 엔진은 12.24마력의 최고 출력을 발휘합니다. 최근 트렌드에 맞춰 전기차처럼 정숙하게 시동이 걸리며 미국 게이트사의 구동 벨트가 부드러운 주행감을 완성합니다. 니신사의 가스 별채식 리어 쇼크 업소버는 단단하면서도 부드러운 승차감을 선사합니다. winding 코스에서 출렁거림 없는 단단함을 유지하면서도 거친 노면에서는 서스펜션의 여유로운 작동 범위 덕분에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합니다. 이는 아주 절묘한 세팅이라고 말할 수 있으며 하중에 따라 세팅을 바꿀 수 있어 승용부터 상용까지 다용도로 사용하기에도 적합합니다. 연비 향상에 도움이 되는 idling stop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정차 후 3초 내에 시동이 꺼지고 스로틀 조작 시 지체 없이 곧바로 시동이 걸려 효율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옆으로 긴 사이드미러는 스포티한 매력을 더해주면서도 사각지대를 최소화하여 안전한 주행에 도움을 줍니다. 급출발이나 미끄러운 노면에서 미끄러움을 방지하는 traction control 시스템은 일본 덴소사와 공동 개발하여 높은 신뢰도를 자랑합니다. 니신사의 브레이크 시스템, 전후 디스크 브레이크 그리고 보쉬사의 두 채널 ABS 조합은 강력하면서도 안정적인 제동력을 제공하여 라이더에게 최고의 안전을 선사합니다.
UFR125는 전 세계적으로 검증된 다양한 글로벌 브랜드의 부품을 전체 부품 중 약 90%에 달하도록 사용하여 원가 절감보다는 높은 완성도와 신뢰도 높은 스쿠터 제작에 아낌없이 투자한 결과물입니다. 또한 2002년부터 하우주를 국내에 공식 수입, 판매하고 있는 다빈월드는 전국적인 서비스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소비자들이 가까운 곳에서 편리하게 제품을 구매하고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UFR125는 이러한 높은 완성도와 신뢰감을 바탕으로 라이더들 사이에서 가격 이상의 가치가 있는 모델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요즘 핫한 UFR125의 리뷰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